안녕하세요. 보험코디네이터입니다. 수술비와 더불어 가장 이슈 보험인 간병보험입니다. 이 회사의 큰 장점은 첫째, 가입하고 바로 즉시 감염 면책 없이 하루 이십만 원, 백팔십 일을 보장하고요. 요양병원은 하루 오만 원을 보장하고 있습니다. 둘째, 남자는 M사, 여자는 D사라는 기존 회사 못지않게, 아니 더 이상으로 상당히 가격이 착합니다. 셋째, 최저형 플랜이 보통 십오만 원에서 시작을 하는데 이 회사는 이십만 원에서 시작합니다. 가입하고 십 년까지는 이십만 원, 십 년부터 이십 년까지는 삼십만 원, 이십 년 이후부터 만기까지 쭉 하루 사십만 원 보장이 됩니다. 프리미엄 플랜으로 가입하실 수가 있죠. 여기에 간병보험과 최고궁합인 일, 이, 삼 인실 입원 담보까지 추가하시면 정말 든든해집니다. 간병담보가 줄어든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. 하루빨리 간병보험을 가입 안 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맞춰서 잘 맞춰서 코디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